으로 영화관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아자 그래서 오늘 배우님들 에스포트를해드려고 왔다는 이야기 그래서 즐거 무대인사 시작 전에 제가 한번 소개 멘트 하 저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<laughs> 여러분 우리 서계단팀 만날 준비 되었습니까? <laughs> 네. 자이 정도 목소리로는 서계단 팀을 보겠습니다 준비 되었습니까? 설계자 <놀람> <오, 오, 도망스> 반 <laughs> <소화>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네. 이호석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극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배우분들이 진심 을 다해서 찍은 영화입니다. 어, 배우분들. 네, 좋은 영화 많이 보셨다면 꼭 좋은 홍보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강동원 배우님의 사진을 좀더잘 찍을 수 있게 제가 한 발짝 앞으로 나섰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네 안녕하세요. 설계자에서 영화에 를 관한 홍보를 맡아 감사합니다. 네. 어, 지금 영화 다 보신 거예요? 네. 네아 영화 네 저희 영화 이제 첫 번째 주말 데이트인데. 네, 첫 주부터 네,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기한 주말 시간, 네, 정말 극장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, 열심히 찍은 영화인데 네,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치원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. 꽉 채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 제가 오늘 의뢰를 하나 받았는데요. 네. 여러분들의 마음을 품치라는 <laughs> 설교하는 그런 지령을 받았는데 어떻게 되게... 그 미션 성공 한것같아요 네, 네, 네. 정말요? 네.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또 오늘 힘 얻고 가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그래 주실 수 있죠? 네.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<laughs> 아, 너무 이렇게 감동스러운 나머지 제가 목이 메이네요 아, 오늘 하루 행복한 나날 되시고 네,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, 저는 제키역할를 맡은 이미숙입니다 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만든 만들진 않았지만 출연한 영화 이고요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, 어, 한국 영화를 사랑해주신 것에 대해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! 감사합니다. 조금 뭐 미흡한 점이 있다 하더라도, 그냥, 어, 너그럽게 봐주시고, 또 주위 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, 어, 우리 한국 영화가 진짜 잘될수 있도록, 어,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양경진 역할을 맡은 김실록입니다 반갑습니다. 사실 저도 일정 때문에 계속 못 보다가요. 오늘 아침에 어, 남편하고 같이 조조영화를 봤어요. <laughs> 극장에 앉아있는 설레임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또 영화 보면서 저는 제가 나오는 부분이 그렇게 재밌더라고요. 아, <laughs> 재밌고 남편하고 하고 나서 아난 이러이러한 점이 너무 재밌다 남편은 아 이런 점이 좀 아쉬웠다 뭐, 서로 이야기 나눴는데요 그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또 조금 아쉬우셨다면 오늘 끝나고 밖에 나가셔서 계속 이야기도 나누시고 SNS에도 올려주시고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게 그런 재밌는 시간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, 안녕하세요 청년사에서 월천 역할을 맡은 이현우해보겠습니다 네, 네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 거 보니까 좀 감격스럽습니다. 여러분들이 한국 영화의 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앞으로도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전반 역을 맡은 탐준상입니다 아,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관객석이 꽉 차도록 많은 분들이 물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영화의 운명은 여러분한테 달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설계자의 운명을 설계해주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네 좋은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잘해주신 분에 감사의 마음이 나아서 저희가 이번에서 세 분을 추첨해서 앞으로 오실 거고요. 나오실 때 휴대폰 가지고 나오시고 조용하실수 있는 택하게 <laughs> So, especially, I'm not g o i 여기 계신 배우분들 I'm n g o i g to it. i i g i going i i 11번 12번. 몇 번이? 몇 번이세요? 휴대폰 갖고 내려오세요. 앞에 서기다릴게뒤뒤에서 기다릴게요. 뒤번아닌가